네, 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척역 예정지와 더불어 어, 양우 아파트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가 어, 고척 사거리고요. 여기가 보시는 데가 여기가 우측이 목동 십일 단지입니다. 그래서 목동 십일 단지에서 저희 양우 아파트는 한 삼백 미터 정도 어, 고, 고척역 예정지부터 한 삼백 미터, 삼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고요. 여기에 지금 있는 아파트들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리가 아파트예요. 이쪽이 리가 아파트. 그 다음에 지금 어 여기서 좌측으로 여기서 보시면은 요 뒤쪽이 파크푸르지요. 여기가 목동 십일 단지. 예, 이렇게 되겠고, 이쪽으로 가면 양호 아파트가 되고요. 요 위쪽은 지금 청솔 우성 아파트, 그리고 여기 하이리빙 아파트입니다. 요쪽이. 그래서 어, 요쪽이 좀, 어, 번화가가 좀 형성되어 있고요. 어, 상가가 조금 활성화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양호 아파트, 여기는 경남 아파트 사이길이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서른세 평, 남양 쪽입니다. 요쪽에. 그래서 어, 요쪽으로 해서 지금 한번 살짝 한번 주변을 보실게요. 저희 양호 아파트는요, 이천 년식이고요. 백육십오 세대 한 동짜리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이십사 평형, 이십육 평형, 이십구 평형, 서른세 평형으로 되어 있고, 이십육 평형과 서른세 평형이 어, 계단식이고 남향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얼핏 보면 지금, 어, 양호 아파트가 주상복합처럼 보이고요. 에, 지금 엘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가고 있고요. 어, 주차는 일 대일 주차가 가능하고요. 에, 그리고 여기는 양우 종합건설에서 건설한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개별 난방이고요. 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경남 아파트 입구 쪽인데요. 이쪽 내려가는 비탈길은 다 열선이 깔려져 있어 가지고 눈길이나 지금 뭐 비가 많이 올 때 여기 미끌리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요쪽 위로 올라가면 대우아파트 쪽이고요. 예, 요 밑으로 내려가면 저희 양호아파트는 평지에 위치해 있어요. 예, 요쪽은 이십사 평형 남서향 쪽입니다. 요쪽은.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밑에가 여기 상가들이 있어요. 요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아, 주상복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구 쪽을 보면요, 입구 쪽에 지금 차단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는 어, 높은 차량은 못 들어가고요. 후문 쪽을 이용해서 이삿짐 센터라든지 그런 높은 차량들은 어, 차량 진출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에는 거의 주차가 안 되고요. 예, 지하로 다 내려가고, 어, 지상에는 차량이 거의 없고 가끔 택배 차량 정도만 있고요. 어, 여기 지금 상가를 보시게 되면 지하에 가면 어, 골프 연습장 있고요. 양우 골프.
여기가 지하입니다. 이쪽은 주차장이고요. 예. 저희 여기에 양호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직장은 대부분 신도림이나 영등포, 구로 디지털역이나 광화문, 뭐 여의도 쪽으로 가고요. 어, 교통은 뭐 공오 번 개봉역 까지 한 십 분 내에 걸리고요. 육백 번 타시면 직장까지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한 후문에서 한 일, 이 분이면 바로 도로 하나 건너자마자 덕이초등학교가 있고요. 구로 지금 여긴 구로긴 하지만 약간 목동 쪽에 치우쳐져 있죠. 어, 그리고 저희들은 여기에, 어, 학원가는 목동 양천구청역이나 오목교역 있는 쪽에 지금 학원가를 이용하고 있고요. 차량으로 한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용적률은 삼백삼십육 퍼센트고요. 어, 재건축 시 현재는 한 이십사 년 정도 됐는데, 어, 용적률이 높아서 재건축하기에는 일반 분양물이 안 나오고요. 그래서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어, 전용 면적 삼십 퍼센트, 세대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할 수 있기에 리모델링을 추천드리고요. 향후 여기에 어, 신구로선 고척역이 생기면 역세권 오 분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지금 후문 쪽이고요. 예, 여기가 놀이터고요. 바로 후문 쪽으로 가면 덕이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고척 근린공원이 도보로 한 오 분이면 갈 수 있고요. 거기에 고척 도서관이 있고, 어, 고척 코스트코, 고척 아이파크몰 도보권이고요. 어, 고척초 앞 구로 세무서, 뭐 보건소, 행정타운이 건설되고, 어, 고척 동구장도, 어, 도보권으로 가능하고요. 목동 십일 단지 인접 한 삼백 미터 거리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목동, 어, 개발 시에도 어, 개발 후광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고척 사 구역 개발이라든지 개봉 삼 구역 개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모아타운 신통기획 등 각종 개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구가 늘어나는 동네고요. 어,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억 초중반에 나오고 있고요. 이십구 평형은 오억, 뭐 오억 초반, 뭐 그 정도에 나오고 있고요. 서른세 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오억 후반에서 육억 요 정도 선에서 물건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어, 가격으로 따지면요, 어, 이 정도 저평가된 아파트가, 어, 별로 없거든요. 딱 와보시면 인상이 그냥 양호 아파트이기 때문에 브랜드가 그런 거기 때문에 약간, 어, 떨어지는 거지. 여기가 뭐 생활하기에는 굉장히 편리하고, 어, 저평가된 아파트라고 할 수 있고요. 요약하자면, 어, 고척역이 생기면 역세권 오 분 거리에 아파트가 되는 거고요. 어, 목동 학원가를 어, 차량 한 십 분 정도로 이용할 수 있고 인구가 나날이 늘어나고요. 어, 평지이고 여기도, 어, 오, 육, 칠, 팔, 구월달 항공기 소음 대책으로 해서, 어, 전기료가, 어, 십만 원, 십만 원 해서 이십만 원 지원되고요. 어, 그 다음에 에어컨 무상 지원이라든지 삼십 년 넘으면 어, 샤시까지 무상으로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평가된 양호 아파트 많이들 구경하시고요. 어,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